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6.74%의 최고금리를 지급하는 예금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 리더입니다. 조건 없이 비대면으로 가입 가능한 상품이고요. 한도 소진 시에 판매가 종료되는 한도 상품입니다. 상품명은 용답 새마을금고 특판예금 6.74% 상품이고요. 상품 분류는 특판예금, 금리 6.74%, 기본금리로 6.44%, 우대금리로 0.3%, 합쳐서 6.74%가 지급이 되는 특판예금 상품입니다. 12개월이고요. 판매기간은 한도 소진 시 종료되는 한도 상품, 가입 금액 제한 없고요. 가입 방법은 온라인 웹이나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에서 가입 가능합니다. 예금자 보호 제도에 의해서 MG 예금자 보호준비금이 5천만원 한도 내에서 예금 보호를 해주는 상품입니다. 비과세 적용 가능한 상품이고 만기 일시금 지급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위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5호선 답십리역과 2호선 용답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요. 2호선 용답역이 5호선 답십리역보다 조금 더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용답 새마을금고 2호선 용답역에서 약 180m, 도보로 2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위치 참고하시고요. 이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예치금액 5천만원, 예치 기간은 12개월로 하고요. 연 이자율 6.74%, 원금 합계 5천만원, 세전이자 347만 6,079원입니다. 세전이자 확인하시고요. 6% 이상이 되게 되면 13월에 월급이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5천만원 예치 시 꽤 괜찮은 수준의 이자 금액이 지급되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 및 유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상상 모바일 통장 1인 1계좌만 가능하고요. 20일 계좌 개설 제한 적용되는 상품입니다. 해당 상품 상상 모바일 입출금 통장 개설을 하시면 바로 상품 가입 가능한 비대면 상품이니 전국 각지 어디에서나 상상 모바일 통장만 갖고 계시다면 가입 가능한 상품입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입 방법은 엠지더뱅킹 새마을금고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시고요. 두 번째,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로그인 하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비회원이신 경우에 회원가입 후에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로그인 하신 후에는 비대면 상상 모바일 통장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상상 모바일 통장 가입 후에는 해당 상품 바로 가입이 가능하오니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예금자 보호 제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마을금고는 예금자 보호준비금을 설치 운용하고 있습니다. 고객에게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예금자 보호준비금이 예금자 보호를 해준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